화상은 중증도에 따라 몇 가지로 분류된다. 일부 경우에는 손상된 조직을 치료하기 위해 의료적 치료가 필요하다. 그렇지만 화상이 심각하지 않은 경우 화상으로 인한 통증은 몇 가지 가정요법으로 완화될 수 있다. 집에서도 자연적으로 화상 통증을 완화하는 방법이 있을까? 화상 통증을 완화하는 다양한 가정요법을 소개한다. 화상 통증을 완화하는 방법. 깊지 않은 화상에 가정요법을 사용하면 낫기까지 약간의 시간이 걸리지만 화상으로 인한 통증을 완화하고 흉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러한 요법은 햇볕으로 인한 화상 완화에도 사용할 수 있다. 1. 천연꿀. 오늘날 꿀은 흔히 많은 이점으로 인해 높이 평가받는 제품이다. 꿀은 혈당치를 조절하고 심지어 소화를 개선하는 데 또한 도움이 된다. 그렇지만 화상을 소독하는 연고로 꿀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었는가? 이처럼 맛있는 천연 감미료에는 피부가 자연적인 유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보습 특성이 함유되어 있다는 점이 밝혀졌다. 또한 꿀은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고 흉터를 예방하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한다. 거즈나 붕대에 약간의 꿀을 붓고 화상이 생긴 부위에 올려둔 뒤 최소 3시간 동안 그대로 두기만 하면 된다. 그런 다음 붕대를 풀고 피부가 나을 때까지 과정을 반복하자. 2. 양파즙. 양파즙은 흉터가 생기는 것을 예방하고 화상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양파와 같은 일부 채소는 항생 및 치유작용을 한다. 양파즙에는 화, 상과 붉어지는 증상을 줄이는 항산화제 및 황화합물이 함유되어 있다. 화상 직후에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 아픈 물집이 생길 가능성을 줄이는 것이 양파즙의 가장 좋은 기능이다. 또한 감염을 유발할 수 있는 박테리아로부터 보호한다. 양파즙을 사용하려면 양파를 반으로 잘라 블렌더로 갈아준다. 화상이 생긴 부위에 깨끗한 천으로 양파즙을 도포한다. 3. 라벤더 오일. 에센셜 오일은 온갖 질병을 치료하고 해결하는 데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다. 라벤더는 피부를 보호하는 진통 및 항박테리아 작용을 한다. 라벤더는 화상으로 인한 통증을 완화하고 피부 조직을 빠르게 회복하며 흉터가 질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데 사용되는 가장 효과적인 자연요법 중 하나이다. 화상에 라벤더 오일을 사용하려면 먼저 씻은 손이나 깨끗한 천으로 오일을 도포한다. 화상이 완전히 나을 때까지 하루에 적어도 2회씩 사용하자. 4. 토마토. 토마토는 높은 영양분 수치로 인해 요리에 널리 사용된다. 또한 토마토 과육은 화상 통증을 완화하는 자연요법으로 사용될 수 있다. 토마토는 항산화제가 풍부하며 흉터가 지거나 화상이 남긴 눈에 띄는 자국을 피하기 위해 피부를 빠르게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된다. 마찬가지로 화상으로 인한 통증을 줄이고 물집이 생기는 것을 줄인다. 먼저 토마토 몇 조각을 자른 뒤 감염된 부위에 올려둔다. 20분간 기다린 뒤 충분한 물로 씻어낸다. 5.
홍차. 홍차의 탄닌산이 화상의 열기를 추출해내기 때문에 이 치료법은 화상에 적합하다. 홍차를 사용하면 화상으로 인한 통증과 염증을 줄일 수 있다. 차가운 물 한 컵에 홍차 티백 2개에서 3개를 적시기만 하면 된다. 화상이 생긴 부위에 도포하고 최소 15분 동안 그대로 둔다. 티백이 잘 붙도록 거즈를 활용할 수도 있다.